안녕하세요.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스트레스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스트레스. 어, 요즘 현대인들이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. 뭐 직장에서든 아니면 가정에서든, 그리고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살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스트레스가 혈압이나 콜레스테롤에 안 좋은 영향을 미쳐서 건강에도 안 좋고 뇌의 노화에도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스트레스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물리적인 스트레스 그리고 내부적인 스트레스가 있는데, 물리적인 부분의 스트레스 같은 경우는 뭐 잘 아시다시피 소음, 그리고 뭐 밝은 빛, 그리고 좁은 공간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내가 스트레스를 남들로부터 받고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, 대부분의 가장 안 좋은 스트레스는 외부가 아닙니다. 내 스스로 만들어낸 스트레스입니다. 그 스트레스가 우리의 뇌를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그 스트레스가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면은 그 작게 하고 축소시킬 수 있는지, 그거는 여러분들과 저가 생각을 해보아야 될 부분인데, 스트레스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남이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곰곰이 여러분들이나 저나 생각해 보면 대부분이 내 스스로가 만들어낸 스트레스가 대부분입니다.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그 콜레스테롤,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아지고 일단 혈압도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었는데, 그 대부분 예전의 스트레스는 내가 살기 위한 스트레스였습니다. 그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면서 내가 어떤 짐승으로부터 공격을 받는다든지 어떤 사람으로서 공격을 받아서 지금이 그 아드레날린이 혈액에 공급하고 심장에 공급하고 그리고 근육에 공급을 해서 긴장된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전엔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현재 생활에서는, 현재 생활에서 내 생명에 위협도 없는데 그 정도 과도한 아드레날린이 발생한다는 것은 아주 안 좋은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스트레스를 여러분들이 받고 있다. 그러면 점점점 노화되는 속도가 빨라지고, 그리고 작은 스트레스라도 장기간 노출되게 되면 여러분들 뇌에 상당히 안 좋습니다.
자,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부분의 스트레스가 내가 만들어낸 스트레스고 외부의 스트레스가 있다 하더라도 그 순간을 뭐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요가도 좋고 조깅도 좋고 취미 활동도 좋고 여러 가지 외부 활동도 좋다라고 얘기하는데, 저는 그 순간의 스트레스를 갖다가 이겨내는 방법은 어떠한 스트레스가 순간적으로 생겼다. 그럴 때는 호흡을 잠깐 눈을 감고 긴 호흡을 하고 숨을 내쉰 다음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이 스트레스가 왜 생겼는지, 그리고 지금 현재 발생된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최선책인지 생각을 하고 그 최선책에 맞춰서 해결하다 보면 그 스트레스가 조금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자, 그 순간에 해결할 수 없다. 그럼 다음 기회로 미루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뭐 내일 다시 얘기합시다. 아니면 내일 다시 생각할게 하고 다른 일을 여러분들 하시다 보게 되면 그 스트레스를 느끼지 못할 수 있게 됩니다. 스트레스는 우리 내부에서 만들어내는 것이 대부분이다라는 걸 명심하시고 항상 이 일이 왜 발생했을까? 그리고 모든 책임은 남한테 돌리면 절대 안 됩니다. 모든 책임은 어떻게 보면은 나로부터 시작됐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시고 모든 해결책은 내가 만들어낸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스트레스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. 그렇지만 해결하는 방법에 따라서 내 하루가, 내 마음이, 내 뇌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 해결 방법은 여러분 스스로가 잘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. 곰곰이 생각하고 그리고 최선의 해결책을 찾는 것, 그게 스트레스를 안 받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, 스트레스 받는 공간이 있다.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있다. 그럼 그 사람과 관계를 갖다가 멀리 해야 됩니다. 단 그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직장 상사나 동료가 된다. 그럼 웬만하면 피하십시오. 그리고 서로 부딪히지 않는 것만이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 스스로 스트레스 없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활기찬 하루, 행복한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